자, <clears throat> 또 한 문제 가볼까? 6번 포물선 y제곱은 4x 타원이 만나는 점에서 두 2차 곡선에 각각 그은 접선이 수직일 때 양수 k의 값. 만나는 점에서 접선이 수직일 때 k의 값. 만나는 점 y제곱은 4x, y제곱은 4x 이렇게 타원 이렇게 만나는 점 접선, 접선, 접선 수직. 이 문제는 어떻게 하는 게 좋겠냐? 만나는 점, 만나는 점. 뭐 대충 상황을 보니까 y제곱은 4x. 그러면 뭐 이렇게 생기게 되지. 그리고 타원 x절편 풀마루트 12, y절편 풀마루트. 그러면 뭐 대충 이렇게 이렇게 생기게 되잖아. 그지? 그러면 만나는 점이 여기가 될 테고, 만나는 점에서 접선, 접선. 그러면 포물선의 접선 이렇게, 타원의 접선 이렇게. 근데 그게 수직이래. 그런 상황인 거잖아. 그러면 어떻게 시작을 하는 게 좋을까? 만나는 점. 이렇게 하자. 만나는 점을 가령 A, B 라고 생각을 하자. 생각을 하면, 그러면 요 점이 A, B 1사분면 여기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가지고 이제 곱한 값이 이제 수직이니까 마이너스 1 되도록 그렇게 식을 한번 세워보자. <clears throat> 그러면 자, A, B. 자, 포물선에서의 접선, 접선. 그러면 y 제곱에다가는 y1, y를 넣어야 되니까 뭐 되냐? By. 그지? 그 다음 4에다가 x에다가는 뭘 넣어야 되지? 2분의 x 더하기 a 이렇게 넣어야지. 이게 이제 포물선 입장에서의 접선, 요걸 L이라고 두자. 그러면 2, 4 약분하고 2. 그러면 by는 2x 더하기 2a, 2x 더하기 2a. 그러면 y는 뭐 되냐? B분의 2x 더하기 b분의 2a. 이렇게 되겠지. 그렇지. 무슨 말이냐면 요 접선의 기울기가 b분의 2다 요 말이지. B분의 2. 요게 기울기. 그 다음 이제 타원에서의 접선을 구해보면 a, b니까 ax 12분의 ax가 되고 플러스 k의 제곱 분의 by 그리고 1. 요게 이제 요 포물, 그러니까 타원에서의 접선, 요걸 m이라고 할까? 요게 이제 m이 되겠지. 그러면 요걸 이제 y는 이라고 써야 되거든. 그러면 뭐가 되냐? 요걸 넘겨, 요걸 넘겨, 그리고 요걸 없애. 그러면 뭐가 되냐? Y는 넘겨. 그럼 마이너스 b가 아래로 k의 제곱이 위로. 그러면 12b분의 k의 제곱 a, a의 k의 제곱의 x. 맞나? 12분의 ax 마이너스, 근데 bk죠, 그지? 그 다음 플러스 b분의 k의 제곱. 요게 되겠지. 접선. 결국 무슨 말이냐 하면 요 타원에서의 접선, 요 m의 기울기가 얘라는 거지. 얘. 그지? 그러면 L의 기울기, M의 기울기, L의 기울기, M의 기울기, 얘랑 얘랑 곱해가지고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뭐라고 쓸 수 있냐? B분의 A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12B분의 A의 K제곱, 요걸 곱해 가지고 뭐가 되도록? 마이너스 1이 되도록. 그러면 되겠지. 자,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고칠까? 그래. 그러면 이 분모 12b제곱, 분자 a제곱 k제곱. 그러면 a제곱 k제곱, 요게 뭐가 되는 거냐? 12의 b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렇지.
알겠나? 자, 그 다음에 자, 지금 구하려는 게 K란 말이야. 양수. 그러면 A제곱 12B제곱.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군. 요 A, B가 만나는 점의 좌표를 A, B라고 정한 거니까 요 A를 X에다 넣고 B를 Y에다 넣어서 성립을 할 거 아니야. 즉 무슨 말? B제곱을 한 게 뭐랑 같다? 4A랑 같다고 할 수 있는 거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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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봐. 12 B제곱. B제곱이 4A. 가만있어 봐라. 12 A, A, K제곱. 그렇지. B분의 2. 이게 왜 A가 됐냐? B분의 2인데, 그지? 이게 A가 아니라 2군. 2. 그러면 2AK 제곱, 2A, 이게 2가 아니고, 이렇게 되겠군. 2AK 제곱. 맞지? 2AK 제곱은 12B 제곱. 그렇지. 그런데 B제곱이 4A란 말이야. 그럼 요게 여기 4A니까, 요게 여기 4A니까 뭐 되는 거냐면 48A 이렇게 되는 거지. B제곱이 4A니까. 그렇지. 그러면 여기 2AK 제곱이 48A야. 그러면 2A를 지울까? 2A를 2A. 그러면 얘가 뭐가 되냐? 2A를 지우면 이게 24가 되는 거지. 24. 그지? 2A, 2A, 그럼 24. 그러면 K제곱이 24. K제곱이 24. 그러면 K는 뭐냐? 루트 24. 루트 24. 2루트 6. 1번이 답이 되겠군. 그렇지. 4, 6에 24. 루트 24. 그지? 뭐, 이 문제도 앞에 문제처럼, 뭐, 어떻게 어떻게 해서 풀긴 풀었는데, 나중에는 못 풀 거야. 자, 만나는 점을 A, B라고 두고, 그리고 포물선에서의 접선, 그리고 타원에서의 접선을 찾는 방법을 알고 있어야 풀 수 있었겠다. 그리고 이제 이 교점 A, B가 A를 X에 B를 Y에 넣어서 성립한다. 요걸 사용해 주게 되면 풀 수가 있었겠다. 그래. 뭐든지 그래, 그지? 알고 나면 뭐든지 그래. 알고 나면 쉬워. 알기 전에는 막막해 보이던 것들도, 그지? 오케이. 자, 또 7번에서 보자.